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클로봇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오 점 칠육 퍼센트 하락 처리가 나오면서 삼만 구천삼백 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거래량은 백칠십일만 주 가까이 나왔고, 오늘 로봇 섹터가 전체적으로 좀 빠지고 있습니다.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대장주인데 육 점 사 퍼센트 빠지고 있고요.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칠 점 팔 퍼센트, 클로봇 같은 경우도 오 점 칠육 퍼센트 좀 빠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시장은 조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장 초반에 위로 올려쳤다가 보니까 한 열 시 때 좀 밑으로 내렸다가 다시 또 열두 시 넘어서기 시작하니까 또 올려치고 있는 형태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좀 반등 타점이 나온 걸로 보이고 있고요. 특히나 로봇 섹터 같은 경우는 오늘 저녁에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 어떤 거냐면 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한테 스톡옵션 부분을 줄지 말지에 대한 의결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천사백사십칠조 원인데 테슬라 개미들 참 못 자겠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 이 부분에 대한 것들, 그러니까 충족 여부 단계 따라서 보상 처리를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백만 대 생산 부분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하나하나 달성이 될 때마다 일론 머스크한테 스톡옵션을 주는 거고, 그 전체 금액이 천사백사십칠조 원가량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테슬라 시총 팔조 오천억 달러 달성, 차량 누적 인도량 이천만 대 달성, 자율주행 로보택시 백만 대 상용화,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백만 대 생산, 그쵸? 그리고 씨이오 후임자 승계체계 마련 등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있는데, 지금 보면은 자율주행 로봇 부분이랑 그리고 로보택시 부분에 대한 게 많이 연관이 돼 있는 어, 이런 의결 처리이기 때문에 이게 된다라고 하면은 올해 이제 하반기랑 내년부터 해가지고 옵티머스는 상용화 부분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로봇 섹터는 조그만한 이슈만으로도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엄청나게 나오죠. 최근에도 보면은 엔비디아의 젠슨황이 이 뉴로메카 부분에 대한 거 하나 딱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이 로봇의 관절 부분에 대한 거를 좀 더 유연성을 적용시키는 뉴로메카 부분 하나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그때 전체적으로 로봇 섹터가 한 십 퍼센트의 상승폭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저 의결 처리 부분에 대한 것도 좀 집중을 하고 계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이제 클로버 지금부터 한 차트나 수급적인 측면이랑 포지션 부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하나하나 보도록 할 텐데, 자, 우선은 전체 시장 상태가 좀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선물 포지션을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현재 선물 포지션 강상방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서 보니까 열 시 삼십 분 이후부터 해가지고 쫙 치고 올려버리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우리나라 지수 자체를 전체적으로 다 올리고 있는데 풋옵션 부분도 열 시 삼십 분 이후부터 눌러버렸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또 비차익 매수를 들고 들어오고 있는 상태여서 제가 봤었을 때는 오늘의 하락폭은 이 정도면 끝나지 않았나. 특히나가 지수 조정 부분에서의 원인이 이 에이아이 부분에 대한 버블, 이 부분으로 인해서 우려감 때문에 빠졌었는데 이 버블 우려감이 이제 해소가 조금 나왔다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어저께 보니까 미국 시장 자체에서도 조금 반등권이 일어나면서 전체적으로 뭐 이더리움 부분에 대한 해킹 사태나 저 버블 사태는 거의 다 끝나는 걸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정도면은 전체적인 지수 자체나 개별 기업 부분으로 봤었을 때는 하락폭에 대한 최하방권이 거의 다 왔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클로봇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박스권의 최하단 구간에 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상단 포지션 터치하고 나서 단기 차익 매도 나왔다가 밑으로 내렸다가 하단에서 매집선 형성되고 또 올렸다가 윗꼬리 부분 단기 차익 매도 출회시키면서 하단권에서 또다시 매집선 들어오는 구간이고, 지금 오비브이씨는 하나도 밀리지 않았습니다. 그쵸? 오히려 이거를 보시면은 개인들 투매가 좀 나온다라는 게 보여요. 여기 보시면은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세를 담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용반대 매매를 일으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보시면 신용잔고 부분을 떨어뜨렸다라는 거죠. 이거는 개인들의 투매거든요. 그러면은 투매는 웬만하면 받아먹는 게 좋습니다. 이 수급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개인들 쪽에서 매도가 나가면서 신용잔고 부분이 빠지면서 나가는 투매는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일어나기 시작하면은 달라붙습니다. 또 그러면 이게 장대 양봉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기관들만 매도세를 안 때린다라고 하면 이거는 언제든지 다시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미리 하방권에서 선취매를 좀 가져가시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지션적인 부분 좀 보도록 하면은 이평선의 하단 구간에서부터 추세적으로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 포지션 잡히고 있고요. 상단 포지션도 꾸준하게 이어가면서 잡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단 찍었다가 아랫꼬리 부분에서 수급 처리 들어가고 상단 찍었다가 윗꼬리 부분 단기 차익 매도, 또다시 상단 찍었다가 차익 매도 부분 나오면서 아랫꼬리 수급 처리 받아가는 이 포지션을 잡혔습니다. 상하단을 명확하게 가져간다라는 이유는 지금 보시면 기관들이 매수 매도에 대한 비중을 아주 일정하게 가져갑니다. 여기 시월 달부터 좀 보도록 하면은 이게 쭉 보시잖아요. 그러면 여기 매수세지 않습니까? 이게 매수세에 대한 수급인데 여기가 이제 매도세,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하면서 이 수급 상태 부분에 대한 게 이제 또 삼 거래 연속 매도가 때렸다가 매수세로 돌아설 거예요. 특히나가 이틀간에 대비해서 오늘 매도에 대한 물량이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고 기관들은 오히려 반대 매매를 하면서 잡고 있는 거죠. 이게 결국에는 핵심 물량 자체에서는 매도가가 때리지 않고 단기적인 모멘텀에 대한 물량만 상하단으로 먹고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 박스권이 계속 유지가 되면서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또 매수 타점 잡고 들어왔다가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도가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박스권을 이탈하면서까지 밑으로 내리칠 가능성이 없어요. 오히려 기관들이 매수에 들어온다면 신용잔고만 올라가면은 장대양봉 올려치면서 여기 보시면 사만 칠천삼백오십사 원을 넘어갈 가능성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우선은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최저점 구간에 와 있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분봉상으로 봤었을 때도 이평선의 하단 구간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고 상단 포지션도 꾸준하게 이어지면서 하단으로 내려갔다가 매집선 형성되고 상단 올라왔다가 또 하단으로 내려갔다 매집선 형성되고 또 상단으로 올라갔다가 최하방권까지 떨어진 겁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포지션을 좀 보도록 하면은 지금 어저께하고 오늘이 조금 비슷한데 밑으로 빠지려고 하면 여기가 원래 기준점인데 오늘 여기까지 다시 반등시킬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수급 상태나 지금 시장 포지션이나 지수 자체가 좀 그러기 때문에 지금 빠졌을 때 오히려 담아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게, 주가 빼니까 바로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 들어오면서 얇은 봉 전환 처리, 그러면서 이평선 조금씩 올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쵸? 그리고 어저께도 보시면 빠, 빠니, 빼니까 이평선 부분에서 아래꼬리 수급 처리 들어오면서 올려쳤다가 차익 매도 나가면서 눌렸죠. 그러면서 얇은 봉 전환 처리에 이거래일 동안 진행이 되고 두 시간 동안 진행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이 구간 밑으로 빠질 일은 없다라는 걸 반드시 보여주는 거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개별 기업에 대한 문제로 인해서 빠지는 게 아니라 지수에 대한 수급이나 전체적인 포지션적인 부분에서의 조금 눌림 현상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오후가 되면 말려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단기적인 모멘텀으로 봐도 타점 부분은 나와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이 외국인들이 어차피 이 옵션 포지션이나 선물 포지션을 이렇게 잡아간다라고 하면 수급을 넣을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외국인들의 롱 계약건에 대한 계약 건수는 만 구천 계약건까지 일어났습니다. 늘어났어요. 숏 계약건에 대한 계약건은 이천육백 계약건이에요. 결국에는 지수 자체를 상방 포지션으로 올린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전체 섹터, 전체 종목을 갖다가 다 올려버리지 않는 거는 숏 포지션에 대한 청산 처리가 나온다라고 하면 롱 포지션에서 아무리 이득을 먹는다라고 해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수익권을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순환매 장세이지 않습니까? 순환매 장세를 계속적으로 돌려가지고 이걸 살려가면서 여기에서 먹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반도체 섹터랑 이차전지랑 조선이랑 원전이랑 스테이블 코인이랑 로봇이랑 바이오 섹터를 갖다 돌리기 때문에 이 섹터 내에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도 수급을 돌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클로봇을 좀 보도록 하면은 기업 상태를 좀 보도록 할게요. 클로봇이 지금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데 요번에 실적 발표 기간이기 때문에 매출 부분에 대한 거를 좀 말씀을 오늘은 좀 드릴게요. 지금 로봇 매출 부분에 대한 게 클로봇이 증가 처리가 나와야 돼요. 뭐 영업이익 부분이 지금 당장에 당겨져서 오라는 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솔직히 클로봇이 요번에 한 오백억 정도까지 기대치로 가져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칠사 이십팔에 사십구, 오십억 나왔으니까 삼백오십억에서 한 사백억 그 정도까지만 찍힌다라고 해도 여기 보시면은 로보티즈보다도 더 잘 나오는 거예요.
로보티즈가 지금 시가총액이 약 이조 구천억에다가 피이알 한 이천사백 배 정도 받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매출액이 한 사백오십억에 영업 흑자 부분이 한 사십육억 정도가 나오죠. 근데 대장주격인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보면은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래요. 오천오백 배의 피이알을 가져가면서 시총이 팔조 이천억까지 가져갔어요. 그러니까 클로봇 대비해가지고 한 열 배 정도 차이 나죠. 열 배는 아니고 한 아홉 배 정도 차이 나죠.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보면은 여기 지금 올해 뭐 흑자 부분 나온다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일, 이 분기 때 다 적자 나왔어요. 그리고 매출액 부분에 보면은 요번에 사십이억에다가 육십이억 정도 나오니까 한 이백이십억 정도, 이백삼십억 정도 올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영업이익 부분에 대한 거는 흑 적자를 계속 유지를 시킬 것 같은데, 근데 시가총액 차이는 너무 많이 나요. 그래서 클로봇이 요번에 한 삼백오십억 정도만 찍어주고 영업적자 부분에 대한 게 지금 줄어들고 있거든요. 삼십사억에서부터 십구억까지 줄어들었어요. 그러면 매출액 부분에 대한 게 로봇 부분이 증가 처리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이 주가에는 선반영 처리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에스더블유를 진행하는 회사가 영업 매출액 부분에 대한 게 증가폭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 부분에 대한 게 옵티머스 로봇 부분이나 오늘 보니까 네이버도 이 휴머노이드 로봇 부분에 대한 거를 공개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죠. 차세대 휴머노이드 로봇 미니노이드 실물 공개해가지고 나왔단 말입니다. 그러면 에스더블유를 공급하는 기업들이 점점 점점 많아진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그거 많아졌을 때 수수료를 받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영업이익률이야 워낙 좋게 에스더블유 기업들은 나오기 때문에 확 올라가 버립니다. 그럼 그 미래의 multiple을 먼저 선반영 처리시키면서 땡겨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그게 반영 처리가 나오기 전에 요번에 지금 시장 자체에서도 클로봇의 로봇, 로봇 매출액 부분은 늘어날 것이다라고 전망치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다가 지금 이 내용도 나오고 있어요. 정부 측에서 삼십억 정도의 로봇 부분에 대한 예산 편성을 좀 하지 않았습니까? 그쵸? 근데 이 삼십조 원 부분에 대한 걸 세분화 시켜가지고 이제 각계 편성을 하면서 진행이 되는데 여기에서 에스더블유 부분만 따로 편성 처리를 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하드웨어, 그리고 소프트웨어 따로, 그리고 휴머노이드 따로, 그리고 산업용 로봇 따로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클로봇이 여기에서 제외 처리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우선적으로 지원자금 부분에 대한 것도 흑자 처리가 나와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선반영 처리시킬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자, 그리고 이제 수급 처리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오비브이씨가 올라가죠. 이게 무슨 뜻이에요? 클로봇의 핵심 물량 자체가 뭉쳐져 있는 구간이 지금 여기 이만 삼천 원대에서부터 만 칠천 원 사이 구간이에요. 여기에서 가장 많은 매집 물량이 뭉쳐져 있고 여기에서도 오비브이씨가 가장 많이 올라왔어요. 그쵸? 근데 지금 보면은 동일선상에서 하방권을 찍고 오 일 이평선이 따라오고 십 일 이평선이 따라오죠. 그리고 차익 매도가 나오는 것도 동일선상에서 나와요. 이게 지금 보면 주봉상으로 보고 있는데 주봉상이 뚜렷하죠. 그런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주가가 올라갈 때야 뭐 신용잔고 부분이나 차익 매도가 나와 있기 때문에 동일선상에 올라갔을 때 윗꼬리가 달릴 수도 있겠지만 아랫꼬리 부분은 이 오비브이씨가 이 구간의 기준점으로 해가지고 정확하게 매수 타점을 잡고 떨어질 때마다 하방권을 막아주면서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세요. 이 가격대가 얼마냐? 여기거든요. 정확하게 삼만 팔천삼백십사 원을 기준점으로 해놓고 이 가격 밑으로 빼지 않으려고 하는 모멘텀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한테 삼만 구천 원, 그쵸? 이 정도 가격대 왔으면 이제부터 수급 처리를 담아야 되는데 이 오비브이씨가 올라간다는 거는 주가가 떨어질 때 하방을 막아주는 수급이 들어온다는 거고, 신용잔고가 올라간다는 거는 결국에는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보였을 때 거래량이 늘어나는 건데, 신용잔고 부분은 기관들이 신용반대 매매를 때렸을 때 밑으로 눌리고 기관들이 매수세를 들어올 때 신용반대 매매가 안 나가기 때문에 올라가는 건데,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예탁자금 자체가 팔십육조 원에다가 융자잔고가 이십오조 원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신용반대 매매가 나가지 않거나 기관들이 누르는 수급만 없어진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세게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기관들이 안 담, 담고 있는데 개인들이 투매를 던져서 이게 밑으로 내려갔다라고 하면은 지금 어차피 외국인들이 순환매 장세에서 들어올 거기 때문에 그런 포지션을 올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그때 가서 따라잡기 투자를 하지 마시고 지금 먼저 선취매를 해놓으시라는 말씀을 그래서 계속적으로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포지션은, 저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에 대한 시가총액이 최소한적으로 그래도 한 일, 이조 원 정도까지는 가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어, 솔직히 에스더블유 부분이랑 휴머노이드 로봇 부분에 대한 진행하는 회사가 저 적자 부분이 유지되고 있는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뭐 엔젤 로보틱스 그리고 로보티즈 뭐 이런 기업들이 있는데 시총이 좀 낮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로봇 섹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른 섹터하고의 비교해가지고 피이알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로봇 섹터 자체 내에서만 피이알을 따로따로 때려가지고 거기에서 키 맞추기 장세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섹터에서 먼저 선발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 그리고 후발적으로 따라가는 종목들을 봐야 되는데, 클로봇이 같이 올라가는 섹터를 보면은 로보티즈나 로보스트나 엔젤 로보틱스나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 해가지고 같이 올라가고 유진 로봇과 휴림 로봇과 원익 로보틱스가 같이 가요. 그럼 클로봇과 로보, 로보티즈하고 로보스트하고 엔젤 로보틱스, 로보, 레인보우 로보틱스 봤었을 때 기업이 찍어내고 있는 매출액이나 또 그리고 영업적자 부분의 축소 부분이나 부채나 그리고 기업 미래가치 부분에 대한 상태나 여기 안에 있는 대비되는 피이알을 봤었을 때 클로봇이 더 낮아요. 그러니까 주가 하락폭이 나왔을 때 오히려 담아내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오늘 보면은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대가 빠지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보면은 육 퍼센트대, 그쵸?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오전에 올려드렸는데 사 점 이칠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덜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현금성 자산이 있으면 이 가격대에서 내가 어느 구간에서 타점 부분을 잡아야 되고 어느 가격대에 맞춰가지고 잡아야 되나라고 했었을 때 이 이평선의 하단 구간을 동일선상에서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면 잡을만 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기업은 어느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가 들어가야 되는 건지, 이 기업에 대한 매수 타점과 또 올라갔었을 때에 대한 매도 타점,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한화오션, 제가 여러분들 이거 엠알오 부분이랑 이 엘엔지 부분에 대한 거 백오십 척에서부터 이백오십 척까지 분명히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근데 지금 한화오션이 그동안에 조금 올랐던 거는 다들 아시겠지만 핵추진 잠수함 부분에 대한 거를 미국에다 요청을 했는데 그게 승인이 나가지고 올라간 거지 실질적으로 메인에 대한 주가 상승폭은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도카 다 차 있는 기업이 이천이십팔 년도부터 가능한 거를 받는 거기 때문에 가격을 올려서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value를 땡겨올 수밖에 없고 영업이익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반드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시기 바라고요. 매수가는 칠만 삼천구백 원 구간, 총 비중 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는 십만 오천이백 원 구간, 매집이한 매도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육 일에서 십 일 동안 가지고 갔다가 전량 매도 처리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드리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삼공구일에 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만약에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타점 부분을 잡아가지고 가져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이제 휴림 로봇하고 클로봇을 굉장히 좀 많이 영상을 올립니다. 거의 하루 매일매일 체크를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로봇 섹터에 대한 산업 발전 부분이 조금 주춤한다는 내용이 좀 나오면 사실 로봇 섹터는 세게 무너질 것 같긴 해요. 어쨌든 간에 그런 내용이 나온다라는 거는 고value를 받고 있었던 기업들이 주가가 확 떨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뭐 단기적인 모멘텀으로도 막. 근데 아직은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지 않고 미래 발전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끌고 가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그런 거를 나왔을 때 조금의 이제 어떻게 보면 오늘 조정선에서도 지수 자체가 올라가고 있는데 빠졌을 때 다른 섹터 기업들, 뭐 조선 같은 경우는 영 점 칠이 퍼센트, 영 점 삼오 퍼센트 이렇게 빠지는데 로봇 섹터만 칠, 팔 퍼센트가 빠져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어, value 부분을 무시하고 많이 올렸다라는 거 반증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랬을 때 그래도 하방권을 방어해주는 종목이 뭐냐, 그러면 휴림로봇에서 클로봇이라고 봐요. 그리고 올라갔었을 때도 오히려 지금 더 많이 올려야 되는 종목이 두 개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두 개를 좀 집중적으로 올려드리고, 어, 제가 다른 로봇 기업도 좋은 부분이 나오면 분명히 올려드릴 거니까 계속적으로 추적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클로봇은 딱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칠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어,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에프디에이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아이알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팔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숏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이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육조 원에서부터 육십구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랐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올-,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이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 삼공구일에 예, 삼공구일에 이삼사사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